분할 영역 설정은 강의할 칠판을 원하는 개수로 분할하고 감지 영역을 따로 지정하여 강사가 지정 영역에 감지할 때까지 칠판의 움직임을 최소화하는 설정 방법입니다. 분할 영역 선택 시 화면 분할 영에 빨간 테두리와 함께 활성화되어 있습니다. 확인 버튼을 누르면 숫자가 파란색으로 변합니다. 이때 리모컨의 방향키 상 또는 하를 누르면 숫자가 변하면서 칠판 분할 영역이 균등하게 표시됩니다. 분할 개수를 정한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. 수정하고 싶은 촬영할 영역을 선택 후 확인 버튼으로 선택합니다. 촬영 영역에 빨간 박스로 표현되는데 방향키 좌나 우 버튼을 이용하여 촬영 지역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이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강사 감지 영역이 빨간색 바로 선택이 됩니다. 방향키 상 또는 하를 누르면 감지 영역의 길이가 변하며 방향키 좌 또는 우를 이용하면 감지 영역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이후 확인 버튼을 누르면 적용되고 방향키 좌우를 이용하여 다른 영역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이런 방법으로 각 촬영 영역 및 감지 영역을 미세하게 조절하여 적용한 후 방향키 상하를 이용하여 적용 박스로 이동합니다. 확인 버튼을 누르고 적용합니다.